은퇴 후 단순한 여가 생활이 아닌 진정한 럭셔리 라이프를 꿈꾸고 계신가요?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도 좋을 때입니다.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여줄 특별한 취미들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열 가지 고급스러운 취미는 당신의 일상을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취미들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깊이 있는 경험과 성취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매력적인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와인 tasting 및 컬렉션. 와인 tasting은 와인의 다양한 맛과 향을 탐구하고 그 안에 담긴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와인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지역과 포도 품종, 양조 방법에 따라 천차만별의 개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와인 tasting을 통해 와인의 깊이를 탐험해보세요. 와인 강좌에 참여하거나 와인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와인의 미묘한 차이를 구별하는 능력을 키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와인 컬렉션은 tasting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직접 수집한 와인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취미입니다. 자신의 와인 저장고를 구축하고 특별한 날에 자신만의 와인을 꺼내어 즐기는 경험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와인 경매에 참여하거나 전 세계 와이너리를 방문해 자신만의 컬렉션을 확장하는 것도 이 취미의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와인 tasting과 컬렉션은 미각을 세련되게 발전시키고 새로운 문화와 역사를 탐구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와인을 수집하고 보관하는 과정에서 시간의 흐름과 함께 와인의 가치가 상승하는 투자적인 측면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골프. 골프는 은퇴 후에도 꾸준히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고급 스포츠입니다. 이 스포츠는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자연 속에서의 여유와 사교 활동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계 각국의 유명 골프장을 여행하며 라운딩을 즐기는 것은 골프 애호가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골프는 그린 위에서의 전략과 기술을 요구하며 매번 새로운 도전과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골프는 또한 비즈니스와 사교의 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골프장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인맥을 넓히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은 다른 취미에서는 쉽게 찾기 어려운 경험입니다. 골프 클럽이나 리조트 멤버십을 통해 고급스러운 환경에서 편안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골프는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집중력과 전략적 사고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골프를 통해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고 비즈니스와 사교 활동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요트 및 세일링. 요트와 세일링은 바다 위에서의 자유를 느끼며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제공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요트를 타고 바다를 항해하며 푸른 물결 속에서 느끼는 자유로움과 모험심은 일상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즐거움을 줍니다. 요트 조종 기술을 익히고 바다의 기후와 지형을 이해하며 항해하는 것은 세일링의 묘미 중 하나입니다. 요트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바다 위에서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요트 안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거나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즐기는 것도 큰 매력입니다. 요트 클럽에 가입해 정기적으로 세일링에 참여하거나 세계의 아름다운 해양지대를 탐험하는 것도 이 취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요트와 세일링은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해 기술을 익히며 모험심과 자신감을 키우고 바다 위에서의 자유로운 시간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미술 collecting. 미술 collecting은 예술 작품을 수집하며 그 안에 담긴 의미와 감성을 이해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미술 작품은 화가의 영혼이 담긴 창작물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예술적 감동을 전합니다. 유명 화가의 작품을 수집하는 것에서부터 신진 작가의 작품을 발굴하고 소장하는 것까지 미술 collecting은 예술적 안목을 넓히고 감수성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미술 경매에 참여해 작품을 직접 보고 구매하는 과정은 흥미진진하며 수집한 작품을 집안에 전시하는 것은 큰 자부심을 줍니다. 또한 미술 전시회와 갤러리를 정기적으로 방문해 예술 작품을 감상하고 미술 관련 서적을 통해 예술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게 할 수 있습니다. 효과. 미술 collecting은 예술적 감수성을 높이고 작품을 통해 시대와 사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작품의 가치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 투자적인 측면에서도 매력적인 취미입니다. 고급 요리 및 미식 탐험. 고급 요리와 미식 탐험은 최고급 식재료와 요리 기술을 경험하며 세계 각국의 맛을 탐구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유명 셰프의 요리 강좌에 참여하거나 미식 여행을 통해 각국의 전통 음식과 현대 요리를 직접 체험해보세요. 집에서도 고급 요리 도구와 재료를 사용해 셰프처럼 요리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미식 탐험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그 음식이 탄생한 문화와 역사를 이해하고 음식과 와인의 조화를 탐구하는 과정입니다. 특별한 날에는 친구나 가족을 초대해 직접 만든 고급 요리를 대접하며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고급 요리와 미식 탐험은 미각을 고양시키고 음식을 통해 문화와 역사를 탐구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자신만의 레시피를 개발하고 음식을 통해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클래식 음악 감상 및 오디오 파일 설명. 클래식 음악 감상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음악 속에 숨겨진 감동을 깊이 느끼고 이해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최고의 음향 시스템을 갖추고 고음질의 클래식 음악을 감상하는 것은 일상의 소음을 잊게 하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오디오파일 취미는 음향기기의 섬세함과 정교함을 즐기는 것으로 자신만의 이상적인 사운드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 공연장을 방문해 실제 연주를 감상하거나 고전 음악부터 현대 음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를 탐구하며 자신의 음악적 취향을 확립해보세요. 음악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수록 감상의 즐거움은 배가 됩니다. 클래식 음악 감상은 정신적인 안정과 감성적인 만족을 제공하며 오디오파일로서의 경험은 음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취향을 확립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명품 시계 수집. 명품 시계 수집은 단순한 액세서리를 넘어서 시간의 가치와 정교한 기술이 담긴 예술 작품을 소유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명품 시계는 각각의 브랜드와 모델이 가진 독특한 디자인과 역사적 배경을 통해 그 가치를 발산합니다. 시계 경매에 참여하거나 시계 수집가들 사이에서 정보를 교환하며 자신만의 컬렉션을 구축해보세요. 명품 시계는 세월이 지나면서 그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투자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순간에 착용한 시계는 그 자체로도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애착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명품 시계 수집은 시간을 예술적으로 소유하는 경험을 제공하며 시계의 역사와 기술을 통해 깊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계 수집은 세월이 흐를수록 그 가치를 더하는 투자로서의 의미도 있습니다. Private travel. Private travel은 개인 맞춤형 럭셔리 여행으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개인의 취향과 관심사에 맞춘 여행 계획을 세우고 전 세계 어디서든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프라이빗 제트, 요트, 고급 리조트를 통해 평범한 여행이 아닌 특별하고 잊을 수 없는 기억을 만들어 보세요. 프라이빗 트래블은 여행지에서의 고급스러운 숙박과 식사뿐만 아니라 현지의 문화를 깊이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현지 셰프와 함께하는 쿠킹 클래스, 지역 예술가와의 만남, 비공개 문화유산 탐방 등 독특한 경험을 통해 여행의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트래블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나만의 특별한 경험을 통해 여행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취미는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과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프라이빗 파티 및 소셜 이벤트 기획. 프라이빗 파티 및 소셜 이벤트 기획은 창의력과 사교성을 발휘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개인적인 모임에서부터 대규모 이벤트까지 모든 디테일을 직접 기획하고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파티의 테마를 정하고 메뉴와 장식, 음악 등을 선택하며 초대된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획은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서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각을 반영하는 기회입니다. 프라이빗 파티를 통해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파티와 소셜 이벤트 기획은 창의적인 표현과 사교성을 동시에 키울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 취미는 당신의 삶에 특별한 의미를 더할 것입니다. 클래식 자동차 수집. 클래식 자동차 수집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소유하는 고급스러운 취미입니다. 클래식 자동차는 각각의 시대적 배경과 독특한 디자인을 통해 그 가치를 발산하며 자동차 애호가들에게는 단순한 수집품이 아닌 진정한 열정의 대상입니다. 자동차 경매에 참여해 희귀한 클래식카를 수집하거나 자동차 박람회와 모터쇼에서 전시된 클래식카를 직접 보고 경험해보세요. 수집한 자동차를 직접 복원하거나 드라이브를 즐기며 그 가치를 만끽하는 것도 이 취미의 큰 매력입니다. 클래식 자동차 수집은 역사와 예술을 동시에 소유하는 경험을 제공하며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 취미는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하는 투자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은퇴 후 삶이 더욱 풍요롭고 특별해질 차례입니다. 이 고급 취미들은 단순한 여가 활동을 넘어 당신의 일상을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준비가 되셨나요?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